네, 안녕하세요. 메이명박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과 좀 토론을 하고 싶어서 이렇게 찾아뵙게 되었는데요. 제가 최근에 다른 캐릭터랑 영상을 좀 올렸어요. 근데 다른 캐릭터랑 영상을 올리면은 반응이 넌 메이나 해라, 넌 다른 캐릭터는 진짜 메이는 잘하는데 다른 캐릭터는 진짜 골드 수준이구나, 다른 캐릭터 하지 마라, 약간 이런 비난과 댓글들이 좀 많이 달렸습니다. 저도 솔직히 인정을 하거든요. 제가 메이 말고는 솔직히 잘하는 챔프가 없어요. 솔직히 루시우 정도라고 생각, 오리사 루시우 정도거든요. 여기서 좀 의문점이 생깁니다. 저는 솔직히 원챔 유저로서 굉장히 오버워치를 하면서 욕을 굉장히 많이 먹었거든요. 그러니까 원챔, 메이 원챔이라는 이유로 진짜 욕을 많이 먹었어요. 근데 저는 여기서 좀 의문점이 발생한 게 뭐냐면요, 메이로 그마 그랜드마스터까지 올라왔고 랭커까지 찍었는데 거기서 이제 메이를 뺀다고 양보를 해서 뭐 그래서 루시우 정도 할 수 있지만 딴 거 뭐 탱커를 한다던가 이래, 이러면은 로드로 한다던가 디바를 한다던가 하면은 그 실력이 골드 수준 떨어져가지고 그 게, 그 게임에 그 영향을 충분히 미치지 못한다고 얘기를 좀 드리고 싶어요. 여기서 굉장히 이중적인 문제가 발생한다고 생각이 들거든요. 네. 그래서 제가 냉동탄 씨를 좀 모셔봤습니다. 여러분들이 냉동탄 씨에 대해서 이렇게 좀 생각하시는 분들이 그냥 양보도 안 하고 그냥 라인만 고집하는 그냥 고집불통 라인 원챔충이다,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좀, 저도 이제 메이 원챔으로서 좀 마음이 안타까운 게 뭐냐면, 우리 같은 원챔 유저들이 내가 그냥 고집 부려서 내가 이 캐릭터를 그냥 하고 싶어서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 잘하니까 하는 거예요. 잘하니까. 냉동탄 씨,
어?
아, 동탄아, 그 너도 솔직히 너가 솔직히 지금 라인하르트 원챔으로 지금 뭐 윈스턴 투챔이긴 하지만 과거에 뭐 사 시즌 당시에는 뭐 라인 원챔이긴 하잖아. 솔직히 라인 원챔으로 사천삼백 찍고 뭐 랭커 찍고 그래서 사천육백 찍고, 너가 만약에 다른 영웅을 했으면은 그 정도까지 점수에 갈 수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?
뭐이? 못 가지.
그지?
못 가지.
여보세요?
아, 어, 못 가지.
응. 진, 그지 못 가지. 너가 만약에 라인을 접고 지금 메타에 맞는 윈스턴이나 디바나 겐지나 트레이서를 했다면 너가 사천육백 점을 찍을 수 있었을까?
못 찍지. 아니, 못 찍어, 난.
그지?
어,
부캐로 직접 연습을 좀 해봤어?
나 부캐는 다이아까지는 가. 근데 그마도 못 가. 딴 거는.
음.
그러니까 윈스턴 빼고 그 솔저 뭐 트레 겐지 이런 거 내가 적성이 안 맞아 그냥 나는.
그지 그지. 여기서 진짜 저는 저희들 입장에서는 억울한 거예요. 냉동탄 씨도 그냥 내가 하고 싶어서 라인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잘하니까 잘하니까 하는 거거든요. 진짜 많은 분들이 좀 오해를 하시고 계시는 게 있는데, 라인하르트로 랭커 찍을 정도면은 다른 캐릭터 해서 연습을 하면은 랭커 찍는다. 이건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. 말도 진짜 절대 말도 안 되는 소리인 게, 사람마다 맞는 캐릭터가 있어요. 냉동탄 씨한테는 라인하르트가 적성이 사람마다 적성이 잘 맞는 거고, 저한테는 메이가 잘 적성이 맞는 건데, 이 상태에서 메이가 적성이 맞는데 지금 메타에 맞는 겐지를 연습한다고 해서 랭커를 찍을 수 있는 게 절대 아니거든요. 솔직히 그 논리라면 누구나 누구나 연습을 한다면은 그랜드 마스터 랭커 다 찍을 수 있어요. 동탄 어떻게 생각해?
이 말이 맞지?
그리고 두 번째 의문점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게요. 겐지 원챔, 트레이서 원챔 이런 사람들은 욕을 안 먹죠. 근데 메이 원챔, 뭐 한조 원챔, 뭐 라인 원챔은 욕을 먹습니다. 솔직히 저도 이, 저는 이것에 대해서 굉장히 좀 의문점을 갖게 되는데요. 요즘 오버워치 게임 가장 많이 터지는 이유가 비주류 챔프가 많이 나오는 것보다는 솔직히 딜러 유저가 너무 많아서 그냥 딜러 삼 딜 박으면 거기서 이제 게임 터지는 거거든요. 거기에 한복하는 게 솔직히 전 겐지 원챔, 트레이서 원챔이라고 생각해요. 왜냐면은 겐지 원챔, 트레이서 원챔 박으면 일단 딜러 유저 무조건 해야 되고, 절대 이 사람들은 절대 힐러 탱커로 양보를 절대 안 해요. 절대. 무조건 딜러 한단 말이죠. 이렇게 딜러 워치가 돼버린 상황에서 딜러 유저가 팍팍팍 나와보니까 게임이 터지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저, 제가 부캐를 돌려본 결과. 근데 저는 좀, 예, 그런 의미에서 솔직히 겐지 원챔, 트레이서 원챔도 충분히 게임을 터트리는 요소라고 생각을 하는데, 아, 너무 비주류 원챔들만 좀 욕을 먹는 게 아닌가. 저는 솔직히 좀 마음이 아픈 감이 있어요. 솔직히 동탄아, 너도 메인 탱커로서 좀 많이 겪었을 것 같은데 요즘 솔직히 탱커 유저가 너무 없잖아.
아니 이게 딜레마인 게 라인을 하면은 라인이라고 쿠사리 존나 먹고 반대로 윈스턴을 하잖아?
어. 응.
좀 디바가 없어. 디바를 할 줄 아는.
<laughs> 디바가 없어?
아니 윈스턴 탭 보고 애들이 막 개뭐라 하거든?
응.
윈스턴 목표 일 점 구팔, 일 점 구사인데 그냥 위- 니가 트롤 아니냐 이러는데, 아니 솔직히 말해서 사 딜, 사 딜 일 원탱인데 거기서 윈스턴 하면은 그냥 윈스턴 뒤지는 거 말고 할 게 없거든?
응. 음.
솔직히 이기는 판도 디바가 있어야지 이겨.
그래서 이 윈스턴도 떴을 때 매트릭스를 켜줘야지 솔직히 거기서 이제 하는 거지.
윈스턴은.
그냥 들어가면 죽는 거지.
아니면 디바가 있어도 디바가 좀 할 줄 알아내거나 그래야지 이기지. 할 줄 모르는 애 하면은
그래서 원탱도 솔직히 디바 원탱, 호그 원챔이 일리가 있지.
아니 솔, 막 이- 있어도 탱 다른 탱커가 있어도 막 로드호그 자리야 이런 거 있으면 못 이겨. 차라리 라인 하는 게 나아. 근데 거기서 라인을 하잖아?
그럼, 그럼 또 라인이라고 욕먹고.
그러면 어 라인 때 라인 때문에 지는데? 이러면서.
아, 저희가 한 얘기를 좀 결론을 지어보면은 이제 원챔을 욕하기에 좀 애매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뭐냐. 첫 번째, 원챔 유저들이 분명히 뭐 내가 하고 싶어서 이 게임을 직업 말고는 상관없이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원챔 충 유저분들도 있겠죠. 근데 하지만 이제 원챔 유저들 중에서 이제 내가, 내가 하고 싶어서가 아니라 내가 잘하기 때문에 하는 거다라는 거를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냉동탄이 라인하르트를 하고 싶어서 하고 싶어서 하는 것도 있겠지만, 그 캐릭터의 애증에 대해서 하고 싶었던 것도 있겠지만 그냥 잘하기 때문에. 대표적인 걸로 냉동탄 씨 지금 부캐가 지금 몇 점이죠?
지금 사천백 사천백 점.
사천백 점이지. 부캐도 지금 라인하르트로 올라왔지.
어.
그러니까 다른 캐릭터로 올라와도 노력을 해도 결국에는 내가 제일 잘할 수 있고 게임에서 가장 그 기여도를 할 수 있는 캐릭터가 결국에 내, 나한테 가장 잘 맞는 라인하르트라는 챔프이고, 그것을 해서 결국에는 부캐까지 올린 거 보면은 결국에는 그 실력이 진짜 맞다라는 거거든 라고 생각이 돼요. 그리고 저 같은 경우도 지금 메이로 그랜드마스터 올린 계정이 네 개나 돼요. 안철, 수면총, 심상, 정크랫, 메이명박, 본캐, 둠피스 트럼프, 이거 네 가지가 순수 메이로만 그랜드마스터에 올렸거든요. 그러니까 네, 내가 하고 싶어서가 아니라 저, 제가, 저도 진짜 하고 싶은 캐릭터 많아요. 트레이서 하고 싶고요, 겐지 하고 싶고, 뭐 로드호그 하고 싶어요. 부캐로 지금 메이 원챔 탈출기라는 부캐를 통해서 충분히 연습을 하고 있지만 절대로 그랜드마스터를 이제 찍을 수가 없다는 점에 대해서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. 저희가 말씀, 저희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것도 솔직히 있긴 하지만 그것보다는 내가 가장 잘하니까, 자신이 있으니까, 제일 잘할 수 있으니까 피카 원챔을 좀 할 수밖에 없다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 좀 이해를 좀 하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두 번째, 겐지 원챔, 트레이서 원챔 같은 유저분들은 이제 욕을 안 먹지만 비주류 챔프들이 욕먹는 것에 대해서 좀 억울함이 있다라는 것도 좀 이 양해를 좀 구하고 싶어요. 네. 딜러 유저가 너무 많다 보니까 조합이 안 맞아서 게임이 터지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 부분에, 그 부분에 있어서 겐지 원챔도 트레이서 원챔도 충분히 게임을 터뜨리는 요소가 발생할 수 있는데 너무 비주류 원챔 분들만 욕하는 게 있는 것 같다라는 좀 생각이 들긴 합니다. 솔직히 부실골에 서식하는 원챔 유저분들에 대해서는 좀 의문이 좀 생기긴 하거든요. 왜냐면은 만약에 부실골에서 서식하시는 원챔 유저분들은 다른 캐릭터를 하면은 좀 더 잘할 가능성이 좀 크지, 솔직히.
그냥 다른 거 해야지.
<laughs> 아, 그니까, 예, 그니까 부실골에 서식하시는 뭐 토르비욘이 부실골에 원챔이 서식한다. 그러면 그분은 만약에 트레이서 하면은 더 잘할 가능성이 무궁무진해. 왜냐면은 워낙 점수가 낮다 보니까 더 올라갈 게 많잖아. 골드에서 플래티넘, 플래티넘에서 다이아, 다이아에서 마스터, 마스터에 그랜드 마스터 올라갈 곳이 많아서 부실골에서 서식하는 이제 원챔 유저분들은 다른 걸 할 경우에 더 잘할 가능성이 커. 근데 내가 토르비욘 원챔으로 골드까지 올렸는데 딴 걸 해보니까 브론즈밖에 안 돼. 이럴 수도 있어 진짜. 그런다면 난 솔직히 이해를 하지. <laughs> 아, 근데 너도 어떻게 생각해?
그렇지. 그냥 절로 잘하는 걸 하는 거지, 그게.
그지? 만약에 진짜 뭐 골드 내가 라인으로 원챔으로 골드까지는 찍었는데 딴 걸 해보니까 뭐 로드호그를 해봤는데 골드 이상 못 올라가. 그러면은 솔직히 저는 인정을 합니다. 요즘은 또 윈스턴 좀 연습하고 있잖아.
윈스턴 잘해, 나 이제.
아, 잘해? 그래. 지금 이제 동탄이도 이제 투챔으로 성장하고 있고 하고 있으니까 다시 정리를 좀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 다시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자면은 첫 번째, 우리 아, 원챔 유저분들이 다 하고 싶어서가 아니라 잘하기 때문에 하는 거다. 그리고 두 번째, 겐지 트레이서 원챔 유저분들은 게임을 터트리는 지금 딜러워치로서 게임을 터트리는 주범이 될 수 있는데 너무 비주류 원챔만 욕하는 부분에 대해서 좀 살짝 좀 억울한 감이 있다. 그리고 세 번째, 어, 부실골에 서식하시는 원챔 유저분들은 다른 걸 했을 경우 굉장히 잘할 가능성이 크지만 이, 이 정도로 좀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. 네, 메이명박이었고요. 좀 더 자유로운 그 의견이 있다면 댓글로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냉동사씨 혹시 뭐 동타 뭐 할 얘기 있어?
아니?
할 얘기 없어?
어.
네, 그러면은 원챔에 대해서 얘기는 여기까지 해보고요. 저는 다른 영상으로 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